먼저 요 사람 같은 경우부터 좀 차분히 뜯어가지고 여기서 풀어보죠. 요 사람은 여기와 여기가 똑같으면 내가 이제 f'2로 고칠 수 있다 그랬어요. 여기 서로 똑같고 여기 서로 똑같으면 여기 2, 2, x, x 였으면 그랬을 텐데 지금 아니잖아. x제곱이라서 못해. 그래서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limit x가 2로 갈 때 여기 인수분해를 해주면은요. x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가 되죠. 그리고 fx 마이너스 f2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냐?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가 f'2입니다. 이 사람도 또 limit의 영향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죠. 그러면 곱하기 2가 다 들어가니까 4, 4, 4, 12분의 1이 돼요. 그래서 분홍색 부분은 이렇게 12분의 1로 변하고요. 주황색, 아니, 연두색 부분은 이제 f'2로 변한 거죠. 이렇게 뜯어낼 줄 아는 거. 그러니까 인수 분해를 해서 어떤 모습이 보이도록 x 빼기 a에 fx 빼기 fa의 모습이 보이도록 뜯어내서 조절할 줄 아는 것이 엄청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f'2가 3이니까 3 곱하기 12분의 1이라 4분의 1이죠. 1번은 그렇게 풀어내는 거야. 인수분해해서 분해를 이렇게 해나가지고 미분계수의 정의에 따라 미분계수의 수학적 정의라고 하죠. 이 초록색을 그렇게 불러요. 미분계수의 수학적 정의. 미분계수의 수학적 정의에 따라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말한답니다. 알겠니? 응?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에다 왜 2 넣은 거예요?
2를 넣으라 그래서 여기. 극한 2로 가니까 2를 넣으란 뜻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하나하나 해석을 안 하는 문장이 없어요. 여기를 쳐다보면서 얘를 무시하고 이런 일은 절대 없어요. 이게 다 의미가 있는 얘기라 좀 쪼목쪼목 읽고 그대로 이제 해준답니다. 2번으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들어가냐면요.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1을 하고 우리가 이 모양에 맞아야 되는데 여기 밖에 뭐가 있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원래. 어? 깔끔한 fx 계수가 1인 거 있잖아. 계수가 1이잖아 원래. 근데 뭐가 있어? 이러면 되게 곤란한 거야 이거는.
자, 이때 팁을 하나 주자면 요 붉은색 밑줄 그은 곳에서 이 안에는 x 보이죠? 저기가 문자가 있으면 요거와 똑같은 숫자로 바꾸고, 여기에 숫자가 있으면 여기 문자로 바꾸고 그래요. 다 보여줄게. 그러니까 이 fx가 있으면 마이너스 fx2 하고요. 이건 트릭이야. 이유는 묻지만 그냥 되는 거야, 이게. 요령을 만든 거라고 사람들이. 여기를 여기와 똑같은 문자로 이렇게 바꿔서 빼주고 그 다음에 한번 더 해주세요. 응? 요 x자리를 얘와 똑같은, 여기 있는 사람과 똑같은 숫자로 바꿔서 뺐다 더했다 해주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묶고 요거 두 개를 묶어주세요. 여기 보면 마이너스 2가 계속 있죠. 그죠? 여기 2가. 그러니까 묶으면 2에 fx 마이너스 f2가 됩니다. 여기는 f2가 다 있죠? 응? 그래서 마이너스 f2로 묶으면 x 빼기 2가 됩니다. 오케이? 응? 두 개씩 묶은 거야, 이렇게. limit x가 2로 간다 이렇게 써 있는 거죠. 다음 단계에서는 항상 요 단계만 흉내낼 수 있으면 돼요. 여기만 잘 넘어가면 여기서부터는 쉬워요. 요걸 연습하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야. 반복 청취하시고 반복 학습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가죠. 이 사람은 어떻게 정리가 돼? limit과 만나면은 f'2가 되는 거야. 이 사람은 약분되겠죠. 그죠? 그냥 f의 2가 되는 거고. 끝. 이게 다야. 그럼 prime 2는 여기 꼭대기에 알려주잖아. 아, f'2는 3이다. 2는 2다. 그러니까 요거는 6-2인 4가 되죠. 끝. 그렇게 보는 거예요. 한 번씩 더 가자. 아직 반복할 거야, 지금부터. 이게 다야. 이 두 가지가. 한 번씩 더 반복할게요. 3번에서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limit x 2로 갈 때 x제곱 빼기 4분의 fx 마이너스 f2 분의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 합니다. 그럼 이 밑에 것만 신경 써. limit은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적용해도 되는 거니까 밑에 거 신경 쓰면 x 마이너스 2에 fx 마이너스 f2 하고요. x 플러스 2를 자초해 줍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요만큼 묶으면 이게 prime 2가 된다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초록색 딱 묶으면. 그리고 분홍색은 그냥 뭐 이제 2 들어가니까 4분의 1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분의 1은 냅두고 prime 2에 4분의 1이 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prime 2에 4로 정리가 되고요. prime 2는 3이겠죠. 3분의 4요. 3번은 그렇습니다. 4번에서는요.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 하고 x제곱 f의 2 하고 마이너스 4fx 하고, 쌤이 아까 그랬지, 이렇게 이렇게 언밸런스 난 애들은 이 안에 있는 사람을 상대방 문자로 좀 바꿔주라 그랬어요. 여기 봐도 되고요. 그래서 x제곱하고 fx로 바꿔준 것을 뺐다가 한 번은 더했다가 해주라 그랬어요. 여기만 바뀐 거죠. 여기만. 딴 데 바뀐 거 없어요. 요 안에 있는 숫자 문자로 바꾼 거야. 그리고 요 두 개 묶어주고 요 두 개 묶어주고 이것만 계속 하는 거야. 아까 페이지에서도 그 똑같이 했잖아. 문자가 있으면 숫자로 바꾸고요. 숫자가 있으면 문자로 바꾼다는 이 얘기야. 묶어주면은 마이너스 x 제곱을 꺼내면 fx 마이너스 f의 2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도 fx를 꺼내면 x제곱 빼기 4인데 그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해놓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를 밑에다 깔아줍니다. 짜잔. limit x가 2로 가는 거야 라는 거죠. 그럼 여기 없어지는 거죠. 약분. 천천히 이제 보세요. 요만큼은 얘랑 합쳐지면은 나 f prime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x제곱에 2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4이다. 그 다음 여기다가 2가 들어가면 f의 2에 4가 되겠구나. 여기까지 총 정리가 바로 되는 거죠. 이렇게 눈길을 계속 이렇게 천천히 눈길을 이렇게 끝까지 따라가면서 집중하면 금방 보일 거야. 약분할 게 있고 정의대로 변형할 게 있고. 그래서 prime 2는 3이니까 여긴 12고요. 그냥 2는 2니까 여긴 8이라서 마이너스 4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나머지는 반복 청취야. 사실은 스킬은 이게 다예요. 그 밑에도 마찬가지고 그 밑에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벗어나질 않아요. 항상 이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얘기할 그 다음 문제는요. 사실은 방금 했던 거의 연장선이에요. 새로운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나중에 비디오 볼 때 여기 보기 싫으면 그냥 꺼도 돼. 난 다 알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수업 시간이니까 혹시 몰라서 더 얘기를 좀 해놓을게요. 여기 1이죠? 이거 뭐 거추장스러운 게 있고 여기 1이고 다 이래요. 그러면은 저 1 자리를, 예, 요 1 자리를 x로 바꾼 거를 뺐다가 더했다가 한 번은 뺐다가 한 번은 더해주는 거라고 보면 될 거야. 그거야. 마이너스 fx의 제곱이 있는 거죠. 그럼 여긴 x 빼기 1이고 여기도 x 빼기 1로 해서 마이너스를 진짜 빼면 이렇게 나와요. 정리는 좀 하고 갈게. 정리 정도는 잘하는 거죠. 그럼 좀 깔끔해지니까 요거 두 개 묶어주시고 요거 두 개 항상 묶어달라 그랬죠. 빼고 더하고 두 개 묶어줘라 이렇게. 원래는 더했는데 여기 빼기 빼면서 빼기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x제곱 하면요, f의 x 빼기 f의 1이 되고요. x 마이너스 1이죠. 마찬가지로 x제곱 빼고 싶은데 x제곱을 뺄 수가 없네요. Fx의 제곱이네. 아이고, 내가 저걸 안 봤구나. 미안해. 여기 x제곱이 있는데 내가 눈치를 못 채고 여기 x제곱이 있는데 x로 그냥 넣어버렸어요. 요거는 제곱을 넣었어야 됩니다. 애시당초. 그래야 정리가 되죠. 그럼 x제곱 빼면 fx의 제곱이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여기도 이제 마이너스 fx의 제곱은 밖으로 빼고요. X제곱 빼기 1이 들어가는 거죠. 이 자리에 이렇게. 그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가 서로 이렇게 없어지죠. 그리고 너 알지? 여기 x제곱이고 여기 x니까 이거 안 맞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조금 더 하드한 거를 좀 낸 거야. 내가 x 플러스 1을 위아래로 이렇게 곱해 주어서요. 이 자리가 x제곱 빼기 1이 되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래야 비로소 여기가 짝이 딱딱 맞으니까 이게 f'1이 될 수 있습니다. 자, limit x가 1로 가니까 여기 1 들어가서 2, 1 들어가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거예요. X가 1로 가니까 여기 1 들어가서 1 들어가서 따라와가지고 뭐 여기 마이너스 f1 곱하기 2가 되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거랑 이것만 계산해주면 이거 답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뜯어낸 거니까. 이 루트를 따라 쭉 내려오고 이쪽 루트를 따라 쭉 왔습니다. F1은 얼마? 3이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6이에요.
끝. 마이너스 6이 끝입니다. 힘들진 않았나요? 네, 1번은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아까보단 조금 더 뒤에 중간에 단계가 하나 더 붙긴 했지만 계속 배운 걸 재활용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 x 빼기 1이 있고 루트 fx 마이너스 루트 f1이 있을 때 이게 뭔가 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유리화를 해라. 뭐 우리 어디 가니, 그지? 유리화를 해라. 이게 포인트입니다. 유리화를 해라. 자, 그렇게 되면 요 위에를 유리화를 하면요. 네, 루트 fx 더하기 루트 f1 하고 그 아래쪽에다 한번 또 곱해주는 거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루트 x 플러스 1을 위아래로 이렇게 곱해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때 요거 두 개 유리화한 거 계산해주면 fx 마이너스 f1이 나오고요. 그다음 요거 두 개 유리화해주면 x 빼기 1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계산했고 얘랑 얘랑 계산했고 남은 거 보이죠? 남은 게 있어서 남은 거는 루트 fx 플러스 루트 f의 1 루트 x 플러스 1이 남아있어요. 뭐 남는 건 뒤처리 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어떻게 정의에 딱딱 맞는 f'1이라 할 수 있는 존재이고요. 여기는 x에 1이 들어가니까 <clears throat> 이 루트 f의 1로 정리 좀 하고 2가 되는 거죠. 이 약분해 주시고요. 파박 파박. 요겁니다. 뭐 f1이 3이니까 나는 여기 루트 3분의 1인 것 같고요. prime 1이 1이니까 1 써서 루트 3분의 1이다 얘기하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리화 같은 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기본적인 걸 다 배웠어. 너무 노골적으로 이제 할 게 없는 거야, 진짜. 맨날 이거만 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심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간에 유리화 한번 끼워주고 변형 조금 더 해주고 좀 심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 뭐 안 심심하다면 <laughs> 좀 애석한 일이긴 하지만요. 다들 이제 익숙해지다 보면 계속 이걸 하는 게 좀 재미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중간중간에 뭘 넣어요.